아, 진짜 저 해야 되는 거죠?
당연하죠.
네.
아, 자신 있나 봐요?
아니요.
어, 굉장히 당당하게 네 하시네요.
일단 없는 것부터 당황했는데 제가 해야 되냐는 게 더 당황스러워요 지금.
여러분, 네, 여러분 카메라를 <laughs> 들어주시, 네, 들어주시고요.
네. 치워주세요. 네. <laughs>
마구마구 찍어서 마구마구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기록에 곡 안 남겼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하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 네, 기타리스트 김균현 씨와 함께하는 그대와 나 설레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네. 그대가 너무 좋은데 말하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
그대가 너무 좋은데 말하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 사랑해 말하고 싶은데 이렇게 속만 채우다가 그대가 떠나가 버릴까 날 바보같이 걱정만 하는 나 오늘은 떨리는 마음으로 그댈 바라보며 고백할게요. 우.
나도 오늘은 용기 낼래요. 그대 바라보며 고백할게요.
사랑해 말하고 싶은데 이렇게 속만 태우다가 그대가 떠나가 버릴까 날 바보같이 걱정만 하는 그대 눈길 보면 당황해서 눈을 돌리고 그대 앞에 서면 바보같이 얼굴 붉히고 그대를 사랑한다
수없이 연습하고 연습했는데
말도 못하고 사랑해 말하고 싶은데 이렇게 속만 태우다가 그대가 떠나가 버릴까 내 바보같이 걱정만 하는 우리 우우, 사랑해. 어, 아, 내 바보같이 걱정만 하는.
우리.
고생하셨어요.
네. 저 했어요, 네. 네, 고생했어요, 저.
고생했네요. 네, 고생했어요.
네.
아주.
네. 어, 요즘 제가 사실 무대에서 굉장히 어, 갑작스럽게 어, 여기 계신 분들한테 조금 막 많은 걸 시켜요.
네.
막 어제는 막 누나 노래하라고 했다가 언제는 얘 보고 막 갑자기 뭐 혼자 연주해보라고 했다가 시켰는데 오늘 제가 데려당했네요.
맞아요. 착하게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요.
<laughs> 오빠가 곡을 쓰잖아요. 작곡을 하시니까 곡을 쓰셔서 저한테 다은아, 이번에 쓴 곡 좋아. 진짜 이번 내가 썼지만 정말 곡 잘 나왔어. 하고 본인이 가이드한, 본인이 부른 곡을 주세요. 그럼 제가 좋은 거야? <laughs> 이 좋은 건가?
네.
아, 그래? 하고 제가 다시 불러요. 그렇게 탄생하는 곡이 막 뭐 빛이나 뭐 너를 잊을 수 있을까, 뭐 알았더라면 이런 곡들이 있거든요.
음. 너를 잊을 수 있을까? 네. 그게 굉장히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네.
본인은 막 아 이렇게 음을 내시고 제가 막 똑같이 아 하면은 그 말고 <laughs> 난 오빠가 낸 거 똑같이 냈어. 아, 넌 안 돼. <laughs> 약간 이렇게 곡을 쓰시는 재밌는 분이에요.
네, 맞아요. <laughs> 네, 나중에 데모를 좀 올려야겠어요. 제 데모를. 네.
그러지 마세요.
어떻게 바뀌는지. 아, 이거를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 네, 보세요.
아, 맞네요.
네. 네.
저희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아, 꽃송 만들기 프로젝트를 여러분께 공지를 해드렸어요. 저희가 매번 콘서트를 할 때마다 크고 작은 이벤트를 하는데 이번 전국 콘서트 디에이드 고는 어, 여러분들의 아니죠. 전국 스물세 개 도시를 돌아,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이 쓰신 예쁜 글귀나 봄에 어울리는 말들을 모아 모아서 하나의 송을 만들어보자.
음.
네, 하나의 노래를 만들어보자 해서 저희가 노래를 만들고 그 가사를 여러분들이 쓰신 그 글귀로 채워보자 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지도 했고 한데 이렇게 써주시는 거 보면은 약간 방명록이 되는 희한한 광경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어, 네. 디에이드 사랑해요. 뭐, 네.
누구 왔다가 이런 <laughs> 어, 이런 것들.
뭐, 네. <laughs> 맞아요. 네.
오늘 한번 살펴볼까요?
어, 이거에 뽑히신 분은 정말로 작사에 이름이 들어가세요.
그럼요.
네.
이런 거 있잖아요. 와서 힐링하고 갈게요. 이런 거. 방명록 써주시는 분들. 네.
네.
음.
야옹도 있네요. 야옹.
<laughs> 야옹은 뭔가요?
모르겠어요. 야옹.
야옹.
네.
언니 따라왔어요. 신재이님.
여기 있지 않은 댓글 기능을 누가 여기다가 네. 너무 좋은 사람이랑 같이 왔어요 했는데 댓글에 아 좋겠다요.
<laughs> 좋겠다요.
아 좋겠다요.
너무 귀엽네요. 아, 좋겠다요.
점도 되게 많아요. 아 점점점 좋겠다요.
아, 좋겠다요. 오, The End가 아닌 디에이드. 그대가 걷는 길이 꽃길이기를.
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날 좋은 날 혼자 왔어요. 기분 좋게 외롭네요.
<laughs> 어, 이거 엄청 좋다.
굉장히, 굉장히 슬프네요.
와, 저 어디 있어요?
여기요. 날 좋은 날 혼자 왔어요. 기분 좋게 외롭네요.
어, 누군지 알 것 같기도 해요. 이름만 살짝 봤는데 잠시만요. 저희가 찾아볼게요. 네, 찾았어요.
아, 그래요?
네.
저 모르겠어요. 이따 알려주세요. 진짜 사랑하고 싶어요.
와, 뭐가 아무것도 아닌데 뭐가 뭐가 온다.
그러니까요. 쿵 오네요. 진짜 사랑하고 싶어요.
이랬는데 이랬는데 커플이 쓴 거면 <laughs>
아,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익명으로 해둘게요. 네. 네, 이랬는데 커플로 쓰면 네, 진짜 사랑을 네.
네.
언어를 치료하는 저, 마음을 치료하는 디에이드 노래 잘 듣겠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언어 치료사신가 봐요? 안 계신가요?
그냥 이거 써주시고 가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네.
오늘 약간 이런 쪽에 계신 분들이 또 계신 것 같아요. 저 간호사예요.
음.
나이트 출근 전에 들려요. 하, 인생.
나이, 나이트 출근? 아, 밤에, 밤에, 아.
밤에, 네. 간호사는,
오, 깜짝 놀랐어. <laughs> 어이, 왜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이런 걸 밝히나?
간호사는 근무 교대라잖아요.
아, 깜짝 놀랐어요.
어디 계세요?
오, 오,
간호사. 어, 힘드시죠?
오.
제가 되게 친한 언니가 있는데, 제가 되게 친한 언니가 있는데, 언니가 최근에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았어요. 아기를 낳았는데, 언니도 직업이 간호사거든요. 진짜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이트 출근 때문에 너무 당황해가지고 더워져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아니, 잘 됐네요.
네, 어.
네. 그러면 밤에 출근하시면 언제까지 하시는 거예요? 아, 고생이 많으시네요.
아이고. 어, 진짜 감사해요, 근데.
아침까지.
네.
아, 그럼 진짜 하루가 그냥 뒤바뀌겠네요. 네. 원래 지금 자야 될 시간 아니에요? 어, 자장가를 불러드릴까요?
아이고.
<laughs> 잘잘 good night 같은 거.
네.
예. 감사합니다.
어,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힘내시길.
일단은 네, 제가 생각한 게 아니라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오.
재밌는 것도 있어요. 여자친구랑 싸우고 남자랑 왔어요. 어디 계세요? <laughs>
많이 싸우셨나요, 혹시?
아, 많이, 네.
아.
원래 여자친구분이랑 오시려고 예매를 하신 거예요?
어, 여러분들, 어, 뒤, 뒤돌아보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 뭐 그렇게까지 안쓰러워하세요. 네. 네.
아, 차라리 같이 오셨으면 화해가 될 수 있는 자리였을 텐데.
어, 그러니까요.
아, 이게 저번에 광주에서 봄을 기다리며 거기서 너무 좋아서
네. 네.
아.
그때 공연 때 그 카페 투어
네.
네, 네.
그때 계속 찾다가 찾아서 딱 했는데 여자친구가 가자고 하니까 안 간대요.
네. 아, 안 간다고.
아.
친구분 잘 오셨네요, 그러면.
맞아요. 오고 싶은 사람은, 아, 잠깐만요. 근데 친구분 표정이 약간 그냥 손 붙잡혀서 그냥 온 듯한 느낌이긴 한데, 네.
아이고.
그것도 저희가 네, 보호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보호할 게 좀 많네요. 네.
그래도 좋네요.
아. <laughs> 네, 어, 감사합니다.
좋으시다면, 네, 저희는 더 좋습니다. 네.
네.
또 재밌는 게 있어요. 어떤 뜻으로 쓰신 건 모르겠는데, 네.
이제 좀 무섭다. 네.
우리 삼 개월 좋았잖아. 헬스보이 운동 열심히 하고 난 더 좋은 남자 만날 거야. 너보다 몸도 좋고 키도 큰.
이야, 멋있다. 이랬는데 또 커플이면, 네. 네.
어디 계세요?
네.
어디 계세요? 어.
음, 아, 그래서 친구분이랑 오신 거구나. 아.
헬스보이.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아, 남자친구가 그쪽에 일을 하시는 아닌가요?
헬스보이였어요? 헬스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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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분이세요?
네.
아,
아, 친구분의 일을?
아, 여기 분의 일인데 제가 써줬어요.
아, 쓰신 거예요?
아, 음, 아, 남자친구 있으세요?
친구분 대신. 음.
아, 그러시군요.
어떤 기억이었는지 궁금하네요, 갑자기 또.
네. 그러니까요.
<laughs> 헬스보이. <laughs>
굉장히 중요한 조건인가 봐요, 헬스가.
헬스보이.
네.
네, 마지막 줄에 써있어요. 너보다 몸 좋고.
네.
<laughs> 그런 사람 만날 거라고. 그렇죠. 저랑 약간 이상형이 비슷하신가 봐요.
네, 당시 이상형이 어 아니에요.
네. 아니요, 아니요, 바뀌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저 원래 김우빈 씨가 이상형이었는데, 예, 맞아요.
네. 약간 그 비슷하죠, 이미지는. 네.
저는 잘생긴 운동선수가, <laughs> 잘생긴 운동선수가 이상형입니다.
네, 잘생긴 운동선수가 이상형이에요.
평생 못 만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저는 요거로 할게요. 선택했어요. 봄날 같은 당신의 얼굴. 대꾸 좀 해주실래요?
아, 네. 네, 뭐라고요?
<laughs> 봄날 같은 당신의 얼굴.
어, 누가 쓰셨어요?
좋아해. 이름이 너무 예뻐요.
좋아해. 아, 죄송합니다.
조아예님 어디 계세요? 조아예님? 어, 성함이 너무 예뻐요. 조아예님. 좋아해. 봄날 같은 당신의 얼굴. 좋아해. 저는 이걸로 할게요. 오빠가 또 하나 선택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뽑은 거랑 오빠가 뽑은 것 중에서 더 마음에 드는, 드는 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김단희님께서 쓰신 김단희님께서 쓰신 야옹.
누구요? 네. 정말 저렇게 막 할 거예요?
아, 아니에요.
야옹.
저희가 스물세 개의 말들을 모아야 되잖아요. 근데 약간 지금 굉장히 긴 글들을 많이 선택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한 육 절까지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요런 거.
어떻게 하게요?
뭐 중간에 이렇게 코러스식으로 뭐.
야옹을? 예, 상상이 안 가지만, 예, 곡은 오빠가 쓰는 걸로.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면 제가 뽑은 봄날 같은 당신의 얼굴이 좋으신 분은 박수 쳐주세요. 네, 이 정도.
네. 야옹이 좋다 하시는 분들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 잘 모르겠는데.
막상막한데요? 그러면 손을 들어볼까요?
네.
봄날 같은 당신의 얼굴이 마음에 든다. 손 들어주세요. 손.
네.
대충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 열, 열일곱 분 정도, 열일곱, 열여덟 분 정도. 야옹이 마음에 든다. 야옹!
어, 여러분! 오, 내가 이 카드로 이렇게 빛을 발하다니! 네. 제가 이긴 것 같죠, 오늘?
예.
제가 처음 이겨봤어요.
목포에서는, 목포에서는 야옹이 뽑힌 걸로.
네. <laughs> 네.
야옹 누가 쓰셨나요?
어, 감사합니다.
야옹.
네.
어떤 생각으로 쓰셨어요, 야옹?
아, 고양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네.
음.
그래서 야옹.
네.
아이고.
꽃송의 야옹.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단희요.
다니.
네.
다니님의 성함으로 이제 저희가 목포에서는 야옹 <laughs> 뽑혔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어, 오늘 오신 여러분들 노래 만들고 나면, 에, 굉장히 반갑겠네요. 네. 야옹이 나올 때마다. 네.
좋습니다.
네.
야옹을 어떻게 넣어야 할까요? 야옹. 야옹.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이 앨범을 만들면서 만들 때 이제 자켓 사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여러분들 일단 사진을 하나 담아갈까 합니다.
네, 씨씨티비로 물론 촬영하고 있지만 <laughs> 저희가 휴대폰으로 여러분의 사진을 약간 동호회처럼, 동호회 모임 끝나고 찍는 단체 사진처럼 찍어볼까 하는데요.
네, 하고 있지만 <laughs> 네. 음, 맞아요.
오늘 어떻게 찍어야 할까요? 보경이 자리에서 찍히나요? 잠시만요.